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한국판 S&P 500을 모아가는 ETF가 우리나라에 총 5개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총보수와 수익률을 비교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어떻게 모아가셔야 되는지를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주식하다가 지치신 분들이 이제 S&P 500을 장기적으로 모아가자라는 측면에서 배당주 혹은 S&P 500을 선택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3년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자료인데 연평균으로 10% 이상씩 성장했던 과거 historical 데이터를 보면서 내가 꾸준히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10년, 20년 지나고 보면 수익률이 증가했을 거다라고 이 중간중간에 흔들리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 차트를 생각하시면서 모아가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분들한테 철퇴가 내려졌습니다. 특히나 해외 주식형 ETF 같은 경우에는 분배금을 자동으로 투자해주는 TR 상품들, 토탈 리턴 상품들이 대부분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세금을 나중에 매도할 때 한꺼번에 내지 말고 중간중간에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소득세를 내라 라고 기재부에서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국내 주식형 증시는 ETF는 제외하면서 논란이 됐었던 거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데요. 실제로 보시면 5가지 ETF가 있습니다. 여기 KODEX가 토탈 리턴 상품인 거고요. 나머지가 기본 상품입니다. 우리나라 주요 자산운용사에서 상품을 내놓고 있는데, 자, 보수를 비교해보면 0.01입니다. 라이즈까지도 0.01이고요. 그 다음에 솔이 0.05입니다. 그나마 중간에 좀 작은 모습 보이고 있고, ACE와 TIGER가 보수가 높은 것처럼 보입니다. 자, 실제로 KODEX ETF의 경우에는 총 결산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산을 해야 중간에 배당이 나오거든요. TR 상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간에 배당을 지급하지 않고 운용사에서 알아서 배당금을 받고 중간에 노는 자금 없이 배당을 주려면 중간에 자금을 일부 떼 놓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이 없이 직접적으로 배당을 안 주고 투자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수익률이 더 좋아야 된다라는 것이 상식입니다. 근데 7월 1일부터 배당 지급 및 결산으로 제도가 변경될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과정들이 추가가 될 겁니다. 결산을 하게 되면 그 중간에 따르는 필연적인 비용들이 있거든요. 아무튼 총보수가 낮은 상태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장기적 성과에서 유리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자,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KODEX는 가장 낮은 수수료를 받고 있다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KODEX의 미국 S&P 500 TR, KODEX의 미국 나스닥 100 TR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배당을 주더라도 동일 유형 총 보수 대비 7분의 1 수준인 0.0099를 그대로 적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나라 ETF의 거지 같은 이 보수 수수료율 체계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까지 보면은 방금 보여드렸던 차트고요. 실제로 순자산 총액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상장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총 수익률 측면에서 KODEX 미국 S&P 500 total return 상품이 월등히 앞서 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세요. 27.10%거든요. 물론 이제 뒤에 기간을 이걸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ACE, KODEX, 라이즈, 솔, TIGER입니다. 실제로 ACE가 27.01이고요. KODEX가 27.10입니다. 이 빨간색이 솔이거든요. 0.05를 받는다라고 하던 솔인데 실제로 0.07을 받는 이런 회사들이 더 성과가 좋습니다. 솔은 반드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ETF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KODEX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연적으로 비용이 증가합니다. 어떤 비용이 증가하는지를 다 보여드릴 테고요. 27.01이고 27.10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이게 무조건 떨어질 겁니다. 무조건 떨어져요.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KODEX가 이제 변명 아닌 변명을 참 그럴듯하게 해놓은 것이 바로 총보수 그리고 보수의 차이입니다. 우리나라 ETF의 보수 체계를 보면 이 보수율이라고 하는 것을 총보수율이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마찬가지로 KODEX의 경우에도 총보수라고 표시를 해놨거든요. 우리가 ETF를 투자하면서 이 총보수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 텐데, 총보수는 우리가 내는 큰 절대적인 비용이 아닙니다. 그냥 운용사가 받아가는 것이 총보수입니다. 근데 총보수만 있는 것이 아니죠. 실제로 보게 되면은 운용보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총보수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되게 헷갈리는 거예요. 원래는 이 투자 비용 전체적으로 해야지만 그 말이 사실성이 있는 진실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추가적으로 기타 비용과 거래 수수료가 있는데 이게 더 많이 들어요. 0.0099는요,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실제로 기본적으로 기타 비용 측의 측면에서 보면은 기초시설 사용료가 있고요, 증권 예탁 비용이 있고요, 결제 수수료 있고, 변동 및 계약 비용이 있습니다. 이 계약 비용에 관련해서는 이 운용만 해주는 게 아니라 증권을 보관해주는, 그리고 증권의 주총 관련된 거, 결산해주는 거, 그리고 대외적으로 명의 아니면 뭐 권리사항들을 다 관리해주는 것이 이 사무수탁이라고 하는 건데, 시티은행이나 우리 펀드 서비스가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산을 하게 되면은 세무법인이나 회계법인에서 참여를 또 해야 됩니다. 업무 범위가 또 대부분 겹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있는 회사들 있잖아요. 대부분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회사들이랑. 그러니까 KODEX만 0.0099를 받겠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앞으로 이런 업무들이 생기게 되면, 당연히 비용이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만 좀 싸게 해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이미 많은 수수료를 내면서 거래를 하고 있단 말이죠. 왜냐면 업무 범위가 많기 때문에. 그럼 업무 범위가 증가하게 되면은 똑같이 얘가 만약에 수수료를 지금처럼 유지하려면 얘네들과 따로 계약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얘네들이 또 라이즈, ACE, TIGER와 뭐 이렇게 같이 거래를 하고 있단 말이죠. 형평성에 반드시 어긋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필연적으로 얘네들이 수수료를 낮추거나 얘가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렇게 무슨 말씀인지 되시죠? 결산 처리와 사무수탁 그리고 이사회 결의, 주총을 하려면 이사회에서 주총 그 배당을 얼마 줄 건지를 결의를 해야 됩니다. ETF도 마찬가지예요. 회계 감사도 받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업무가 추가되면은 KODEX가 지금처럼 본인들은 총보수라고 하면서 0.0099를 전체 ETF의 수수료인 마냥 이제 받는다고 하더라도 필연적으로 기타 비용과 거래 수수료가 늘어날 겁니다. 7월 1일 전에 늘어날 텐데, 이렇게 되면 우리는 총보수는 그대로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할 뭐 저희 뇌피셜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증가될 거다라는 거죠. 총보수만 운용사 몫이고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통 은행이나 판매 보수도 있을 거고요. 기타 LP 호가를 맞춰주는, 호가를 대주는 그런 liquidity provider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면은 총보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을 것 같고요. 이제 기타 비용에서 차이가 좀 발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오히려 ACE와 라이즈가 선방한다라고 보여집니다. 26.99와 27.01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갑자기 또 매도하려고 하면 물론 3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뭐 크게 유동성의 문제는 없겠지만 갑자기 보수를 올려서 그때 매도하려고 하면 좀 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ETF 체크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이 무료 사이트인데요. 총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대략적으로 한번 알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총보수와 이 total expense ratio라고 하는 뭐 기타 잡비용들, 그리고 실비용이라고 또 해서 이게 실비용이 또 전체 비용인 것 같지만 또 이것도 아니에요. 일단 총보수는 명확합니다. 이제 총보수에 대한 개념은 아셨을 것 같으니까 타이거가 0.07이었고요. 그다음에 KODEX가 0.0099입니다. 7배가 저렴한 것은 맞아요. 자, 그러면서 이 기타 비용과 이거를 다 더했더니 실비용이 오히려 0.2, 0.23입니다. KODEX가 낮다라고 느끼고 있었는데 더 높은 거죠, 오히려. 그래서 배당을 주지 않고 결산 비용을 낮춰서 오히려 총 성과에 대해서 높아 보이는 착시 효과일 뿐이지, 실제로 이것저것 다 더하게 되면은, 배당을 주게 되면은, 그리고 결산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됩니다. 성과적인 측면에서도요, 앞서는 것이 뭐 극단적으로 앞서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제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진 거예요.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포기하십시오. 저도 세무사 공부를 2년 넘게 하고 여러 가지 회계 지식이 좀 나름대로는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못 찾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타이거와 KODEX의 상품 설명서를 비교해 보면 이 안에 갑자기 엄청 올라가요. 갑자기 엄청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또 이게 양식도 안 맞아요. 얘는 지금 보면은 판매 수수료가 없음, 뭐 지정 참가회사 보수는 여기에 LP 수수료가 있는데 여기 LP 수수료가 없을 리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LP 수수료의 탭 자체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양식이 안 맞아요. 뭐 여기 둘째 치고 일단 여기 1,000만 원짜리 할 때 예시 총 비용인데 이것도 예시입니다. 예시. 그러니까 틀려도 책임을 면피할 수 있는 거죠. 상장일마다 또 다르게 되고요. 또 엄청 복잡합니다. 실제로 보면 총보수 비용은 0.07인 것처럼 나와 있어요. 우리가 상품 설명서를 대략적으로 처음 보시는 분들 혹은 뭐 여러 번 보셨던 분들이라도 보수는 0.079구나라고 엄청 싸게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셨을 텐데, 실제로 구체적인 투자 비용은 투자 설명서에 이 부분을 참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럴 거면 한 번에 다 써놓지, 한참 중간까지 넘어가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용들이 합쳐져서 기타 비용도 있죠. 0.0798인데요. 갑자기 또 증권 거래 비용이 나옵니다. 증권 거래 비용이 나오면서 실제로 또 이거는 사유 발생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골 때리는 겁니다. 절대로 구분할 수가 없다 생각해서 제가 타이거와 비교를 하려고 또 보니까 이제 증권 거래 비용을 찾았습니다. 증권 거래 찾았는데 2억 2,300만 원이 나왔대요. 근데 뭐 이건 사실 뭐 수수료율도 아닌 거고 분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또 이거 투자자가 부담하게 되시는 얘기를 구체적으로 나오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시이고요. 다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왜 그러냐면 기타 비용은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예탁 및 결제 비용 들어가고요. 회계 감사 비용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채권 평가해야 되죠. 펀드 평가 보수도 들어가야 되고 지수 사용료, 주식을 보관해주는 보수도 있습니다. 법률 자문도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이게 지금 사유 발생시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 증권 거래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국내만 있으면 사실 국내 주식 수수료가 얼마입니다 하면 되겠지만 수수료 외에도 장파 매매 수수료랑 뭐 이런 수수료도 있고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서 뭐가 들어갔는지를 깜깜이인 거죠. 알 수가 없어요. 토탈 비용이 얼마인지를 반드시 표기하게 해야 됩니다. 그게 어긋나게 되면 내년 결산이라도 이게 어긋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정이 있었습니다라고 공시를 하든지 해야죠. ETF 쪽에서 자산은 성장하고 있는데 총보수를 이렇게 불투명하게 해놓으면은 그게 문제가 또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7천억에 대해서 수수료가 2억 발생했으니까 0.16이 거래 비용이다라는 것은 밝혀냈습니다. 거래 비용 생각보다 크죠. 근데 또 이 TIGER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금액만 떨렁 써놨어요. 그러니까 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수료율이 얼마인지도 안 나와 있고요. 증권 거래 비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증권 거래 비용은 0.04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0.16인 겁니다. 이렇게 또 바뀌는 거죠. 근데 뭐 사유 발생시라고 써놨으니까 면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일일이 찾아가면서 좀 노력을 해봐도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급격히 증가되는 것에 있어서 사유 발생시라는 면피, 그리고 심지어 예시라는 부분, 그리고 TIGER와 KODEX를 비교해도 찾을 수 없다라는 거. 왜냐하면 유사하게 비교해보면 뭐 대충 요율이라도 나올 거 아닙니까? 찾다가 포기했습니다. 3시간 넘게 걸렸어요. 새벽 12시부터 시작해서 3시까지 했는데도 못 찾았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보통 우리 국토부의 리츠의 상장, 상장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장할 때 국토부에 한 번 더 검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앞서 보셨던 것처럼 이런 신한 리츠 운용, 혹은 펀드 파트너스, KB국민은행 같은 업무 처리를 도와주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이게 얼마인지를 다 명시를 해놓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깔끔하죠. 내가 사무처리 비용에 대해서 혹은 뭐 기타 비용에 대해서 수수료가 너무 많이 증가한 부분이 있잖아요. KODEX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배당 결산도 안 하는데, 그래서 얼마의 결산, 얼마의 계약을 했는지를 명확하게 공개를 하면 이제 좀 투명해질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츠와 좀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이제 보수 관련돼서는 이제 이런 비용들이 안 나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이런 신탁 회사들이 이런 업무를 하는 건데, 이런 회사들이 바로 이제 ETF의 어떤 운영을 도와주는 협업 회사들인 거죠. <laughs> 근데 문제는 여기 어떤 회사들도 자유롭지 않아요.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이 TIGER, KODEX, ACE 이런 라이즈 회사들이 다 <laughs> 같은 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몇 개 없어요. ACE가 여기를 선택하고요. 라이즈가 여기를 선택하고요. 또 KODEX가 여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다 비슷한 업계에 평균이 있을 텐데 결산 전이죠. 지금 KODEX 같은 경우에는 페이퍼 비용이나 결산 비용 이런 것들이 지금 안 들어가고 있죠. 거의 미미하거나 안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업무 부담이 낮았습니다. 그럼에도 수수료의 수익률에 대해서 크게 앞서는 해자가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때부터 결산을 하고 배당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필연적으로 비용이 증가합니다. 되게 업무가 많아요. 저도 이 결산을 해봤는데 페이퍼 비용이고 실제로 배당금을 지급한다라는 내역을 우편으로 받고 싶으면 우편으로 또 지급을 해줘야 되고요. 한 장당 얼마 이렇게 듭니다. 3조가 시총이면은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면서 회계 감사, 회계 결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계사와도 일을 해야 되고요. 주총 관련 이사회 배당금 지급하면서 돈을 약간 떼놔야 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그 약간 그 노는 자금들까지 포함하면은 필연적으로 배당금이 증가됨으로 인해서 비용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KODEX는 7분의 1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우리나라 거지 같은 ETF의 수수료 체계 때문에 총부수라는 말은 맞아요. 그렇지만 이 관련된 유관 비용에 대해서는 KODEX가 교묘하게 잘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협의를 잘 할 수가 없는 구조인 게 얘네들만 싸게 해줄 수가 없다라는 것까지 보시게 되면은 KODEX가 과연 수수료를 정말로 총 ETF 비용을 올리지 않고 과연 이 똑같은 수수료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좀 저의 관건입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들기 때문에 본인들이 받는 운용보수는요 <laughs> 정말 미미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타이거와 뭐 ACE가 많이 받는 거긴 하지만 성과를 실제로 비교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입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사유 발생 시인데 왜 이렇게 만약에 KODEX가 정말 본인들이 싸다 그랬으면 들고 일어나야죠. 우리가 싸다라고 하는 건데 본인들도 이렇게 비싸게 받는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법이 투명하게 공개되게 해라 라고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할 거 아닙니까? ETF 그렇게 많은데 무조건 본인들이 쌀 수 없으니까 공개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어쨌든 우리는 이 성과로 비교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말장난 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뭐 팩트 체크라고 하면 팩트 체크인데 솔은 확실하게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제일 후발주자거든요. 이게 2022년 6월 21일부터 시작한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솔이 가장 후발주자였기 때문입니다만 상장하고 나서부터 계속 혼자 마이너스예요. 얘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고 KODEX ACE 대비해서 무려 0.5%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KODEX는 제가 보기에는 총 수수료가 총 이 내는 비용이 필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본인들이 무료 수수를 하더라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습니다. ACE 경우에 성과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나마 라이즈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만 타이거가 7조에 빛나는 시총에도 불구하고 성과가 조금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1억에 0.3%씩 나게 되면은 0.5%씩 나게 되면은 50만 원씩 나게 됩니다. 이걸 복리로 투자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문제가 또 생각보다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 체크하셔가지고요. 투자하셨을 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